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꿀벌스토리입니다. 어, 오랜만에 에이치엘비 관련 영상을 어, 녹화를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부터 에이치엘비가 원래 그동안 관심그룹 삼 번에 있었는데요. 관심그룹 이 번으로 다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이유에 대한 영상이 될 것 같은데요. 한번 보시면은 이십일 년, 그러니까 에이치엘비는 올해 별도 재무제표가 상당히 중요해요. 음, 에이치엘비는 뭐 혁신, 바, 혁신 뭐 바이오 기업 뭐 그런 쪽으로 지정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별도 기준 영업이익이 사 년 이상, 어, 적자가 나오게 된다면 에이치엘비는 내년에 관심, 저기, 어, 관리 종목에 편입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 그게 이제 올해거든요. 올해, 올해가 이제 사 년째 되는 차, 해, 해차인데, 어, 에이치엘비가 올해 기준으로, 별도 기준으로 영업이익 흑자, 흑자를 기록을 하지 못하면 내년에, 내년 이천이십삼 년에 관리 종목에 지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저는 에이치엘비가 과감하게 이것저것 마케팅도 많이 하고 엠앤에이도 하고 해서 올해 별도 기준으로 영업이익이 흑자로 전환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쭉 뉴스 기사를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 아, 어, 십이월 이십칠일 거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칠일 에이치엘비가 노터스 주식을 취득을 했다. 국내 최대 비임상시험 전문 임상수탁기관과 기관과, 어, 지분 십팔 점 사 퍼센트를 인수하는 계약을 체결을 했습니다. 총 오백육십이억짜리 계약이고요. 노터스의 연매출은 이천십팔 년에 삼백칠십억, 이천십구 년에 사백육십억, 그리고 이천이십 년에 육백억 정도를 기록을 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 기사입니다. 노터스 인수로 묘, 노린 묘수라는 제목이고요. 의약품 비임상시험 수탁 전문 국내 최대 씨알오 기업인 노터스를 인수했다. 재무건전성과 신약 개발 파이프라인 구축, 이 두 가지를 노린 결과라고 하네요. 노터스의 정인성 대표와 김도영 대표가 보유한, 어, 총 백사십만 주 정도를 오백육십억 원 정도에 양수를 했습니다. 주당 사만 원 정도라고 하고요. 이로써 에이치엘비는 지분이 십팔 점 삼 퍼센트, 정 대표는 십이 점 팔, 김 대표는 이십일 점 사 퍼센트 정도로, 어, 에이치엘비가 이제 최대 주주의 자리에 오르게 된다고 합니다. 잠깐만요. 내가 이거 기록을 잘못한 것 같은데, 음, 십이 점 팔, 십이 점 칠이죠. 음, 십이 점 칠. 그리고 일월 십사일, 올해죠. 이십이 년 일월 십사일 기사입니다. 에이치엘비의 공격적 엠앤에이 전략. 에이치엘비는 기술특례 상장의 혜택이 없습니다. 분기 매출 삼억, 반기 매출 칠억, 연매출 삼십억 이상만 기록을 하면 기술특례 상장 업체들은, 어, 계속해서 상장을 유지를 할 수가 있는데요. 음, 에이치엘비는 그 상장의 혜택이 없기 때문에 별도 기준으로 사 년, 사 년 연속 영업 손실 시에는 관리 종목에 지정되게 됩니다. 에이치엘비는 이천십팔 년에는 영업이익 흑자를 기록을 했고요. 십구 년, 이십 년, 이십일 년에 적자를 기록을 했죠. 그래서 올해 별도 기준 영업, 영업 손실을 기록하면 안 됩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만 총 네 개 회사를 엠앤에이를 했다. 특히 에프에이, 에프에이가 제일 중요한데요. 에프에이는 천십구억 원에, 베리스모는 백칠십팔억 원에, 지트리비엔티 그리고 누터스 오백팔십이억 원 정도의, 어, 이천, 작년에만 총 네 개 회사를 엠앤에이를 했습니다. 특히 이제 에프에이가 제일 중요한 이유, 이천이십일 년 매출이 천이백억 원을 기-, 이상을 기록할 걸로 예상이 된다고 합니다. 별도 기준으로 영업이익이, 어, 에이치엘비 쪽으로 잡힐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별도 기준 재무건전성 획기적으로 개선될 것으로 예상되며 현금 창출로 전환사채 발행도 앞으로 줄여나가겠다라고 인터뷰를 했다고 합니다. 이십이 년 일월 이십사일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의 기사입니다. 안구, 안구건조증 신약이 내달에 이월달에 에프디에이 미팅을 할 거라고 했고요. 어, 예전 지트리비엔티죠. 희귀 안과질환 치료제 임상 삼 상 완료를 했고 자회사인 오블라토가 교모세포종 임상 이 상을 진행 중이라고 하고요. 이월 사일 기사입니다. 이뮤노믹 세포암 치료제 에프디에이 임상 일 상 아이엔디 승인을 받았습니다. 한 달, 두 달 정도 전이죠. 메르켈 세포암 치료제인 아이티아이 삼천은 에프디에이 임상 일 상 아이엔디 승인을 받았고요. 교모세포종 치료제인 아이티아이 천은 미국 임상 이 상을 순항 중이라고 합니다. 삼월 팔일 최근에 나온 기사죠. 에이치엘비 표적항암제 리보세라닙 첫 로열티를 수령을 했습니다. 사람들이 리보세라닙이 진짜니 가짜니 말들이 많은데, 어, 리보세라닙은 진짜 가짜 논란을, 어, 어느 정도 벗어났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중국에서 몇천억 정도의 매출을 일으키고 있는 약입니다.
첫 중국 판매 로열티 구십사억 원을 수령을 했고, 중국에서 이천십오 년 위암 삼 차 치료제로 승인을 받았고, 이천이십 년에는 간암 이 차 치료제로 승인, 승인까지 받았습니다. 그리고 중국에서 비소세포 폐암, 난소암, 유방암 임상 삼 상을 진행하고 있고요. 글로벌 간암, 글로벌 시장에서는 간암 일 차 임상 삼 상, 그리고 위암 일 차 임상 이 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일일 기사입니다. 에이치엘비가 미국에 구십오억 규모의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는 공시입니다. 미국 에보트사의 구십오억 규모의 멸균폼 면봉 공급 계약을 체결했고, 어, 계약, 계약 기간은 오월 이십칠일까지라고 하네요. 제가 혹시 해서, 혹시나 해서 이거를, 음, 공시까지 찾아봤는데 공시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Sterile Foam Swabs, 알코올, 어, 면봉이죠. 면봉, 멸균 면봉, 음, 구십오억 규모의 계약이고 이십이 년 삼월 십일부터 이십이 년 오월 이십칠일까지 상당히 두 달 반 정도의 단기 계약인데 구십오억 규모예요. 상당히 큰 규모죠. 그래서 지금 에이치엘비가 올해는 좀 다를 것 같아요. 그래서 매출액이나 재무제표가 확실히 개선이 된다고 한다면 올해 이 분기나 삼 분기 정도에 주가가 큰 폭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꿀벌 채널에서는 관심그룹 이 번에 편입을 하고 에이치엘비를 지켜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